성북구 삼선 삼 구역은 서울시가 추진 중인 신속통합 재개발 후보지에서 탈락했는데요. 노후도와 주민 동의율은 충족했지만 낮은 사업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주민 스스로 주택을 정비하고 싶어도 지적 불부합 지역이란 이유로 이마저도 할 수 없는데요. 어떠한 사연인지 박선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성북구 삼선동 일가 이백칠십팔 번지 일대 삼선 삼 구역입니다. 이 지역 재개발 추진위가 서울시 신속통합기획 재개발 후보지 탈락에 반대하는 피켓 시위를 벌이고 있습니다. 추진위는 삼선 삼 구역은 재개발 추진 요건인 주거 노후도와 주민 동의율을 충족했다며 후보지 탈락을 납득할 수 없다는 반응입니다.
주민들의 실망이 이만저만이 아니죠. 너무 진짜 실망하고 너무 기가 막히고.
실제 마을 환경은 어떤지 살펴봤습니다. 가파른 비탈길이 굽이굽이 이어진 곳. 옹벽은 기울었고 빈집은 무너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주택이 노후하다 보니 보시는 것처럼 시멘트 처마가 무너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임시 방편으로 구조물을 설치해놨습니다. 삼백 세대 가운데 주민 다수는 고령층. 지붕이 무너진 채로 생활하고 있는 집도 있습니다.
보수를 하고 싶어도 이제 그 길이 확보가 안 되어 있으니까 수레 같은 거 그런 걸로 옛날 방식으로 끌고 와서 그렇게 하면 인력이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업자들이 해주겠다고 얘기를 안 하시는 거죠.
외지인이 보더라도 주거 정비와 마을 환경 개선이 시급해 보이는 곳. 그렇다면 왜 삼선 삼 구역은 재개발 후보지에서 탈락한 걸까? 낮은 사업성이 발목을 잡았습니다. 한양도성 성곽길과 인접한 삼선 삼 구역은 대부분이 용도상 일종 일반 주거지역, 단독주택과 아파트를 제외한 사 층 이하의 공동주택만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삼선 삼 구역도 물론 재개발이 필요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 사업성이 되게 안 나와요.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면 사 층 이하밖에 안 되거든요. 필로.
여기에 이 마을은 행정서류에 등록돼 있는 주택의 위치와 면적이 실제 살고 있는 위치와 맞지 않는 지적 불부합 지역, 천구백육십, 칠십 년대 형성된 달동네인 탓에 개별 주택에 대한 정확한 측량이 이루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살고 있는 집을 허물고 새 집을 짓고 싶은 주민이 측량을 하게 되면 이웃집은 물론 도로마저 침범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여기는 예전부터 그랬던 거. 이제 현장하고 지적 공부하고 맞지가 않아서 그걸 맞추는 사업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업 기간도 길고 어려운 사업이고 이것도.
서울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추가로 재개발 후보지 선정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토지 용도가 변경되지 않는 이상 삼선 삼 구역의 후보지 선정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성북구도 삼선 삼 구역에 대한 측량 재조사 중이지만 종료 시점에 대해선 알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는 사이 마을 슬럼화 가속은 불보듯 뻔한 일. 삼선 삼 구역 주민들은 행정 사각지대에 놓여 주거권이 침해당하고 있다며 특단의 조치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선화입니다.